닥쳐도 나보다 어려.
아, 우리 막내들.
아, 화동 같아, 화동.
야, 너무 이쁘네.
예쁘다.
딴다단단단다단단다단다단 딴다단다단다단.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렇다면 지금부터 세자를 만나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자.
세자, 세자빈이 마음에 드십니까?
고개를 숙이시죠. 고개를 숙이시죠. 고개를 숙이라.
그는 고개를 들라. 고개를 들라. 참 조선식이요. 아이고야.
어이구야 나왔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이로써 오늘의 세자빈의 아이유가 간택됨을 선포합니다.
너 혹시 날 본 적 있냐?
없습니다.
낯이 익은데.
아닙니다.
너 우리 새우구름 청문회 아니냐?
그럴 리가요.
에이, 맞는데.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제 여러분 세뱃돈 주세요. 농담이에요? 진짜예요. 정말 농담이에요. 진짜. 농담이에요.
아, 근데 지금 여기 다 와 있으면 곰티비 누가 봐? 누가 봐, 진짜. 빵꾸똥꾸님께서요. 지은 양이 무슨 미안해서 하는데 부를까요 말까요?
불러요!
왜 불렀을까?
불러요!
지은이 떡국 좋아해 하셨는데 오늘 다 떡국 드셨어요?
네.
고개 끄덕이는 거 알지? <laughs> 대답해야지, 대답.
네.
<laughs> 아, 진짜 기박이다. 뭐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고. 먹었어요. 먹었어요?
네.
기억해 주기를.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는 목소리, 그 목소리를 따라 우리 마침내 만날 거야. 기묘한 이 길에 오늘의 약속을 잊지 말아줘.